사람들은 고양이와 같이 사는 사람을 고양이 집사라고 부른대요. 고양이 집사는 고양이를 위해 매일매일 맛있는 밥을 차려주고 재밌게 놀아주고 같이 잠을 자요.
또 싸맸구나. 에휴. 돈은 돈대로 까먹기는 새끼들 때문에 고생은 고생대로 하고.
요 앞에 바이올린 가게 아저씨 있잖아요. 그렇게 정이 많더라고요. 명절날 걱정이 돼가지고 밥을 좀 주고 갔는데 바이올린 가게 아저씨가 가게 문 계속 열었다고 하시더라고요.
고양이를 싫어하는 사람도 있고 좋아하는 사람도 있어요. 그리고 사람을 좋아하는 고양이도 있죠. 아빠는 고양이 집사들이 고양이를 위해 살아가는 이유가 궁금했대요.
내가 여기서 기를 수 있으면 기르지만 또 안 되면 집으로 가야지 어쩌겠어. 집에 데려가야지. 우리 둘이는 데려가지.
집사들은 살 곳을 잃은 고양이들과 눈을 맞춰주었어요.
아프지 않게 잘 지내고 있으면 좋겠고 한 마리 한 마리 소중하니까 한 마리도 놓치고 싶지 않아요, 사실은.
고양이 집사들은 고양이와 함께 있을 때 너무나 행복해 보였대요. 모든 고양이들이 행복한 세상이 되었으면 좋겠어요. 냐옹.